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 베짱이 농장입니다. 여기는 아직도 눈이 녹지 않은 곳이 많습니다. 응달이라서. 그래서 차를 여기까지 가져오질 못하고 입구에 세우고 걸어 들어옵니다. 봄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어, 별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항상 뭐 씨씨티비도 두 대나 달려 있고 하니까. 아하하. 어, 아, 내년에는, 아, 올해죠. 올해는, 어, 좀 과학영농, 어, 뭐냐면 이 육백 리터짜리 물통을, 어, 작년에 사놨었거든요. 아, 왜냐면은 우리 여기서 한 칠십 미터 떨어져 있는 입구에서, 입구에 수전이 있어요. 그 수돗물을 여기까지 호수로 끌어오는데, 어, 수압이 좀, 어, 부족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생각은 여기 위에다가, 음, 이 육백 리터짜리 물통을 올려놓고 저기다 물을 받아서 이 농막으로 이렇게 좀 편하게 물을 끌어 쓰게, 이런 생각으로 원래는 이거를 준비를 했는데, 어, 수압이 그냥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돈 낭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어, 가을에, 음, 여름에 이제 배추를 심고, 처음 심었던 거죠, 배추를. 배추를 심고 뭐 이틀마다, 초, 초반이죠. 초반에는 이틀마다 와서 물을 주다 보니까 그게 꼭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물통을 뭐 조쯤, 조쯤에다가 놓고, 어, 자동 관수하는 그 호스를, 호스를 이렇게 몇 개 연결하고 타이머 해가지고선, 어, 자동으로 물이 이렇게 공급될 수 있도록. 그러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와도, 어, 저 물통에다가, 물통을 저기다 놓은 데다가 물만 공급해 놓으면, 일주일에 한 번 물만 충분히 공급해 놓으면 어, 되지 않느냐, 이런 어, 흐뭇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된다면 뭔가 잘 되겠죠? 어디 보자. 유채가 났던 거 뭐 다 얼어서 사라졌어요. 이렇게 되더라고 보니까. 이 밑에 있는 거 이렇게 덮어놓은 것만 살고 이게, 이게 노지에 있는 건 다 죽어버렸네. 이걸 덮어놨어야 되는데 이제 와서 뭐 어쩔 거야. 오늘은 어, 날이 좀 따뜻한 편이에요. 아이고, 지난번에 와가지고선 불을 그렇게 피우는데도 춥던데. 자, 오늘은 좀 따뜻하게 지내봅시다. 자, 농막 문을 열고 하하 비닐하우스부터 들어가 보죠. 아, 어제 이게 자석이에요. 자석인데 엄청 셉니다. 이게 어제 그 선배형 사무실에 가서 얻어온 건데, 우리가 이 문을 고리를 안 만들었더니만 자꾸 열려요. 그래서 어, 이거를 좀 안정적으로 닫게 하기 위해서 자석을 놓으면 돼, 뭐 된다 그래 가지고 되나? 네. <laughs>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안 되는군요. 뭐가 돼? <laughs> 참. 아, 여기다 놓으면 되나? 이게 엄청 세거든요. 오, 오, 되네. 이게 엄청, 어? 뭐야? 되긴 되는데 뭔가 약간 좀 불안정해. 어. 음. 어, 어쨌든 의미는 있네요. 잘 된 걸로 일단. <laughs> 어, 오늘 계획은 일단 어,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좀 쉬다가 나무 해놓고, 나무가 좀 부족해요. 나무 좀 더 해놓고 그 다음에 점심을 일단 먼저 먹어야 되겠지. 점심 먹고 나무하고 뭐 나무 해놓고 그리고 가려고요. 나무 해놓는 게 일이에요. 그리고 오늘 나도 우거지를, 우거지를 좀 몇 개 가져가서 어, 좀 집에서 이렇게 해 먹는 걸로. 아니, 시래기, 시래기를 좀 가지고. 우거지는데 어떻게 하는지 아직 못 들었고. 똑같나? 뭐 똑같으면은 하여튼 좀 가져가서, 어제 얘기 들으니까 시계, 시래기를, 시래기하고 우거지를 그 물, 물을 살살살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물통에다가 이렇게 시래기와 우거지를 이렇게 담가 놓는다. 하루 정도 담가 놓나? 한 뭐, 어, 저녁에 담가 놓고 아침에 건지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거를 물을 이렇게 짜서 요만하게 뭉쳐 가지고 랩을 싸서 냉장, 냉동실에 넣어 놓는다. 그리고 뭐 찌개나 이런 거 끓일 때 칼로 꺼낸 걸 칼로 잘라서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 들었는데 <laughs> 과연 그렇게 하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정리를 해야 돼. 아휴, 지난번에 귀양 가가지고 이거 <laughs> 우리 오농부님이 심어놓은 겨자 이렇게 물을 좀 줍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많이 안 자라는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좀 많이 나오면 좋은데 시원치 않아요. 이게 요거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집에서 <clears throat> 해가지고 온 철쭉. 음. 이게 땅이 만져보니까 아직은 물기가 있어요. 음. 특별히 안 줘도 되고, 봄이 오면은 하여튼 한 두 달만 <clears throat> 두 달만 더 버텨주면은 바깥으로 옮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네들. 음. 어찌되었든 이렇게 잘 자랐어. 얘는 뭐 죽기 직전인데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일단 놔둬야지. 어, 물로, 예, 땅이 젖어 있어요. 어, 이게 겨자상추 이거 먹어야 되는데 쭉쭉 자라야지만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아직은 작아요. 얼마나 하냐면 <laughs> 이제, 예, 손가락만 해요. 이게 손가락 이제 이 정도 가지고서 뭐, 음, 이렇게 오래 걸리나? 오늘 점심은 삼겹살을 구워 먹으려고요. <clears throat> 집에서 먹다 남은 거 요 정도면 저 혼자 먹기 뭐 딱 좋습니다. 그래서 어, 가져왔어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햇반, 햇반하고 뭐 김치 정도만 있으면 되겠죠. 음, 햇반 지난번에 에, 먹으려다가 못 먹은 거, 어, 그거, 어, 먹으면 될 것 같고. 자, 어우 시끄러워. <laughs> 그러면 그 다음에 냉장고 안에 뭐가 있나 보자. 이거 보자. 이거 쌈장하고, 쌈장하고 요거 김치 같은데, 뭐 김치만 있으면 되지. 쌈장하고 김치만. 됐습니다. 아, 이 양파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또, 아, 또 잊어버렸네. 양파 맨날 가, 가져온다는 게 잊어버리네. 아, 김치가 맞아요. 너무 바쁘다. 자, 이게 살찌는 데는 고기가 최고예요. 그리고 아무리 먹어봐도 삼겹살이 최고예요. 아, 그 유튜브를 보면은 음, 음식 같은 거 잘해 먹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 할 줄 몰라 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못 먹습니다. 아, 이게 좀, 이게 좀 아쉽죠. 저도. 아, 저, 여기다가 김치를 살짝 볶아버려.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이렇게 먹으니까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먹어보겠습니다.
다른 쪽으로
음, 좋아요.
제안하겠습니다. 앉으십시오. 다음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야기
무청이, 무청이 좀 적은 것 같아. 두 사람이 좀 가져가니까 남은 게 별로 없어.
논리적으로
무청을
변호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이 없.
이게 다였나? 아마 다 했을 것 같은데. 음.
재판관들이 잘 알고
자, 제 생각에는 내가 한 줄 가져나면은 다른 농부님들이 먼저 오시는 분이 가져가는 거예요, 이제는. 그러나 우거지는 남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자, 우리 농부님들 빨리 오셔서 우거지 가져가세요.
재판을 받은 건 저는 기억합니다.
아주 간단하네, 아주 간단해. 우리가 정기 모임을 십이월 달에는 뭐 거리에 나가서 거리에서 했고, 일월 정기 모임은 원래 안 하기로 했는데, 어, 화요일 날, 아, 수요일 날이죠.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수요일 날, 음, 신사동 자주식당에서 여섯 명의 농부들이 모여서 같이 술 한잔 먹으면서 축하주, 축하주 하면서 그 임시 모임, 번개 모임이었죠. 그때 했고, 원래는 별내에서 팔 호 농부네 집에서, 아, 칠 호 농부네 집에서 하기로 했는데, 또 어머니가 편찮으시, 편찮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음, 이월로 미뤘거든요. 그래서 이월 둘째 주에 정기 모임을 별내에서 할 것 같아요. 우리 칠 호 농부네 집에서. 이월달 정기 모임을 했, 할 때는 올해 농사를 뭐뭘 할 건가, 그 의견들을 쭉 농사하고 싶은 거 얘기 쭉 듣고, 그 다음에 어떤 일정으로 할 건가, 음, 그거를 이제 의논을 좀 해야죠.
이천이십사 년에 음, 모여서 즐거웠어요. 이 공간 때문에 너무 즐거웠고, 이 친구들과 함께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너무들 떨어져 있고, 그래서 나는, 나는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사십 분이면 오지만 또 어떤 친구는 두 시간 이상 걸리는 친구도 있고, 그래서 아, 그게 문제예요. 나이 들면 <clears throat> 우리, 어, 우리 어머니 아버지나 우리 장인 장모님 이렇게 뵈도, 여자분들은 동네에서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이런저런 모임이 있어가지고 거기도 나가고, 또는 뭐 주민센터나 또는 이런저런 아카데미 같은 데 가서 뭐 좋은 시간을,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기도 하는데, 남자들은 거의 대부분 집에 있는 것 같아요. 왜냐? 친구들이 다 멀리 있어. 동네 친구가 별로 없어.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야, 나이, 나이 들어서의 문제, 은퇴 생활의 문제, 고민이 많을 거예요, 다들. 어떻게 남은 시간을 유의미하게 보낼 것인가 고민입니다. 과제의 과제, 큰 과제. 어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음, 김치를 여기다가 삼겹살과 같이 볶은 게 그게 아주 주요했어요. 아, 이 컵 우리 오호 농부님 컵인데 <laughs> 뭐라 그러겠는데? <laughs> 미안, 호섭아. 하루에 <clears throat> 요 정도는 떼는 것 같아요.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제가 그 한 세 시 넘어가면 그때부터 약간 좀 쌀쌀해질 것 같아요. 그때부터 한 시간 열을 때운다 생각하면은 이 정도, 이 정도는 태워야 되는, 때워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나무가 넉넉하지 않아서 좀 해놔야 돼요. 지난번에 선배랑 와가지고서 좀 많이 뗐어요. 아, 그 전에 이 호 농부랑 와가지고서 그때 많이 뗐죠. 그때는 제일 추운 날이어가지고, 와, 나무를 장작을 그렇게 많이 넣는데도 난로 가까이 있어야지만 따뜻해질 정도로 춥더라고요. 오늘 정도 날씨면은 뭐 웬만하게만 떼도 엄청 훈훈할 텐데 그날은 좀 그랬습니다. 어, 그때 톱질하다 그때 손을 잘라 가지고, 어, 어우, 지금도 부상을 입을 수가 있더라고. 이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더라고. 이게 신경 써서 해야지 뭐든지 일할 때는 항상 부상의 위험이 따라요. 지금도 여기 살짝 긁혔는데 에휴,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됐지? 어, 요 나무는 많이 말라 있네. 이게 큰, 큰 장작이면 좋은데 큰 장작은 돈 주고 사야 돼서. 지금 이 나무는 어, 우리 산에 있는 나무인데 지난번 폭설에 나무가 여러 개가 부러졌어요. 부러진 나무들 그거 지금 처리하고 있습니다. 나 뭐 쉬러 온 거지 뭐 나무 하러 온 건 아니니까. 바짝 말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시간이 좀 지났던 거라서 바짝 말라 있어요. 아, 아카시아 나무들이에요. 그래서 가시가 좀 있습니다. 어떻게든 해봐야죠. 아, 칡이 너무 많아 가지고 칡에 점점 땅이 점령당하니까 이게 원래는 그 농사를 채소를 키울 땅이 이 칡 때문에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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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체력이 딸려가지고 뭘 해도 힘들어요. 땀나네, 땀나. 벌써 벌써 땀나면 안 되는데.
아이고, 전원생활, 전원주택에서 화목난로 피우시는 분들은 이 고된 작업을 어떻게 하시나 모르겠네. 그래서 영상에 유튜브 이렇게 보다 보면 나무를, 장작을 잔뜩 쌓아 놓으신 분들 보면 그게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요. 부럽습니다. 그게. 대충 하고 말하지 안 되겠네. 허리가 아파서. 불쏘시개. 아, 불을 때 볼까요? 아, 이거는 생강차. 그러니까 쟤는 버렸고, 요게 잘 마른, 잘 마른 그 불쏘시개 용 나무들. 파레트, 나무 파레트. 이거, 이거, 이거 지난번에 우리 이호 농부님하고 와가지고선 좀 잘랐거든요. 여기 위에다가 젖은 게, 젖은 걸 말려야지. 어쨌든 젖은 걸 말려야지. 원래는 아이, 후끈하게 태워봅시다. 후끈하게 태워보자고. 파레트는 뭐 불이 금방 붙을 것 같아요. 파레트는 파레트 조각을 넣어가지고, 자, 닫읍시다. 이제 알아서 이제 불이 천천히 올라오겠죠. 아, 이제 지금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푹 쉬다가 이 시간이 제일 좋은 시간이에요. 오늘은 또 금요일이고, 내일은 집사람하고 같이 광화문에 좀 나가볼 생각입니다. <laughs> 아, 무청을, 무청을 챙겨놔야죠. 저것도 아, 잊어버리고 안 가져가면 곤란한 거 아니에요? 조금만 가져가야지, 몇 개만. 아, 이게 바스러지네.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바짝 말라가지고. 자, 한 네 개만 가져가 보겠습니다. 뭐 얘기 들은 대로 한번 해보고, 잘 될까 모르겠네. 잘 되면 다행이고, 많이, 이거 괜히 많이 가져가서 안 되면 아, 망가뜨리는 거니까 네 개만 가져가서 한번 해서 먹어봐야죠. 만드는 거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봐야 되겠는데, 어설프게 처음 해보는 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잘 될까 모르겠어. 생강차가 목에 좋다 그래서 또 우리가 생강을 심었으니까 먹어야죠. 자, 끓고 있습니다. 뭐가 끓고 있느냐? 이거 뭐죠? 그거 생강차 맛이 어떤가?
공수처의 검사가 윤석열을 앞에다 두고
목이 이렇게 씻겨 나가는 그런 느낌이, 목에 있는 이런저런 목에 걸려 있는 불순물들이 씻겨 나가는 느낌. 생강차는 항상 진리예요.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이 불냄, 불향 나고 생강차 향도 나고 잘 타고 있습니다. 여기 다 타면 집으로 가야죠. 어우, 문 열어놓으니까 확실히 더 뜨겁네. 이삼십, 이삼십 분 정도 후에 이제 가야죠. 집에 가서 운동 갔다 오고, 저거 오늘 무청, 무청 가져가는 거, 어, 저거 오늘 한번, 어, 물에 불려 놓고 내일은 이제 냉동실에 옮겨 놔야죠. 하나하나 한번 해봐야죠. 뭐 맨날 남 먹는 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말만 할 순 없잖아요. <laughs> 우리도 한번 해봐야지 뭐. 아, 따뜻해서 좋습니다. 겨울에는 역시 화목난로가 좋은 것 같아요. 갑니다. 다음 주에 올 때까지 별일 없이 잘 있어라. 음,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씩은 옵니다. 와야 또 뭐 좋겠죠. 보안 카메라가 있어서 어, 자, 하산합니다. 베짱이 농장이었습니다.